우리 활짝 웃으면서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았습니다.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건강하십시오. 혹시 내 몸 안에 암덩어리가 자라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나는 건강하다고 착각하고 있다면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과 다르게 나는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신앙검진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성찬식과 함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에 엑스레이나 MRI를 투과하듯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비추어 주시고 정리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문제는 오랫동안 하나님을 섬겨오면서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은데 마음은 바람난 여자처럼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습니까? 4절에 답이 있습니다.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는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들의 마음이 베어낼 걸 베어내고 뽑아낼 걸 뽑아내고 하나님께로 정확하게 소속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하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가 잘못하고 있는가 검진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 상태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상태인가 우리 마음을 살펴야 하고 우리의 마음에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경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따라 세 가지로 우리 자신의 마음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익숙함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익숙함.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마음을 밭에다 비유하면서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고 먼저 말합니다. 묵은 땅은 굳은 땅을 말합니다. 굳어버린 땅을 말합니다. 굳은 땅은 마태복음 13장 예수님의 비유 중에 네 가지 땅의 종류가 나오는데 그 중에 첫 번째인 길가와 같은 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밟고 다녀서 흙인데도 불구하고 돌멩이처럼 단단하게 굳어져서 씨를 뿌려도 그 땅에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뿌려진 씨는 굴러다니다가 새가 주워 먹어버림으로 그 길가에서는 씨가 뿌리를 내릴 수도 열매를 맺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새는 마귀를 의미합니다. 심령이 강팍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사탄이 그것을 이용한다는 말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묵은 땅을 익숙한 신앙의 위험이라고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생각을 먼저 하고 행동합니다. 그러나 어떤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생각 없이 우리의 손과 발과 몸이 반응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익숙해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익숙해지면은 생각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처음 새 신발을 사서 신을 때는 불편을 느끼다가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가 신발을 신었는지조차 의식하지를 못합니다. 이것이 익숙함입니다. 처음 새 집으로 이사를 가면 이것도 고쳐야 되겠고 저것도 고쳐야 되겠고 수리할 것이 자꾸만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그 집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드나들면서 오래 살다 보면 수리해야 될 부분이 여전히 있지만 익숙해져서 그것이 눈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익숙함이라고 그럽니다. 처음에 데이트를 할 때는 가슴이 설레며 좋았는데 한 20, 30년 살다 보면 매우 익숙해져서 가슴이 설레기는커녕 오히려 귀찮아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익숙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익숙함에 아주 중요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있어요. 익숙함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축복이에요. 익숙함으로 편리합니다. 편안합니다. 익숙함으로 무엇인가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야구선수가 천번 만번 몽둥이를, 방망이를 흔들어 보면 흔들어 본 만큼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어요. 테니스 선수가 라켓을 자꾸 휘둘러 볼수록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익숙함에는 아주 긍정적이고 좋은 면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면에서는 익숙함이라는 것이 굉장한 위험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매너리즘에 빠져서 신선한 어떤 도전받기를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이것이 반복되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성숙해지고 성장해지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념 없이 생각 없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예배만 드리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중에 예배고 기도고 찬송이고 다 습관이 되어가지고 이제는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는 묵은 땅처럼 길가와 같은 밭처럼 굳어버릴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해지고 있는 이것이 부정적인 측면에서 위험이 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묵은 닭과 묵은 교인은 비슷하다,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이걸 내가 자꾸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면 또 우리 교회 누구 들으라고 그런 것처럼 시험 들까 봐서 거기에 있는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닭은 약 2년간 알을 낳으면 더 이상 낳지 못한다. 알을 낳지 못하면 묵은 닭 폐계가 된다. 교인도 마찬가지다. 처음에 열심히 전도하던 교인도 한 2년 지나면 전도를 잘 못한다. 주위에 불신자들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전도를 다 해버렸든지 아니면 이제는 노는 물이 달라져서 불신자들과는 교제를 안 하든지 둘 중에 하나다. 어쨌든 더 이상 전도하지 못하는 묵은 교인이 되는 건 닭과 다를 바 없다. 묵은 닭은 질기다. 교인도 마찬가지다. 처음에 풍성하게 은혜 받고 감동을 연발하던 교인도 몇 년 지나고 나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점점 질겨진다. 웬만한 충격에는 끄덕도 않고 눈만 껌벅껌벅 해대는 질긴 교인으로 점점 변해간다. 웬만한 은혜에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전혀 감동하지 않으면서도 아주 감동적인 문자를 구사해대며 기도도 멋지게 잘하는 질기디 질긴 교인으로 변해간다. 묵은 닭은 싸움을 잘한다. 오래된 교인도 곧잘 싸움질을 한다. 갈수록 순한 양이 되어야 할 교인들이 갈수록 거친 닭이 될 수가 있다. 힘써 하나님의 의를 알아가야 하는데 자칫 자기 의만 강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한다는 일들이 보이는 모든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시비를 건다. 그러면서 점점 무서운 쌈닭으로 변모되어져 간다. 하지만 본인은 전혀 모른다.
폐계는 질기답니다. 그리고 싸움을 잘한답니다. 어쩌면 이것이 나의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는 예배당에 들어오기만 해도 좋고 십자가만 보아도 눈물이 났어요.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려도 찬양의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어찌 그리 내 가슴에 와 닿는지요. 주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순종하려고 애를 썼고, 성찬식에는 나 같은 죄인이 참여하는 감격으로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며 참석합니다. 그러다가 이런 신앙생활이 익숙해지면 영적으로 간땡이가 부어서 점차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웬만한 잘못을 해가지고는 잘못했다고 느끼지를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인정하기보다는 합리화를 시킵니다. 예배를 꼭 참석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참석하지 않으면서 이만하면 괜찮을 거야, 하나님도 바쁜 내 마음 다 아시겠지, 이런 익숙한 마음을 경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제 겉모습을 보고 잘 느끼지 못하셨겠지만은 저는 요즘 제 마음에 내 자신과 치열하게 싸우는 큰 부담이 있어 왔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는 새한교회에 너무나도 익숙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목포 새한교회가 전부였습니다. 목포 새한교회 하면 가슴이 설레었고, 그래서 목포 새한교회에 대한 애정과 분노가 나의 삶을 여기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교회 120년 역사 기록과 120주년 행사에 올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20년사 역사도 잘 정리되고 120주년 행사도 다 끝났습니다. 교회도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 나 혼자 잘못 파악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교인들 중에도 그렇게 옛날처럼 모난 사람도 없는 것 같고 교회 안에서 말썽을 피우는 사탄의 도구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뭔가 내 마음속에 허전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부담이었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내 할 일이 새한교회에서 다 끝난 것 같은 의외의 외로움, 의외의 외로움이에요. 이상해요. 이상하게 제 마음이 그렇게 애로웠어요. 힘들었어요. 새한교회에서 내 할 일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 자체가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번에 태국에서 만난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면서 많은 위로와 하나님께서 도전을 주셨습니다.
제가 만난 선교사님이 26년 전에 대전의 어느 교회에서 태국으로 파송한 선교사님이었는데, 그분이 태국으로 처음 선교사로 갈 때 받은 비전이 무엇이냐면은 태국에 77개 도가 있는데 그 도마다 교회를 세우는 것이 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태국은 공식적으로 불교의 나라입니다. 태국의 국기를 보면 가운데에 청색이 있는데 그것은 왕을 상징해요. 그 양 위아래로 하얀색이 있는데 그것은 불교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상하에 붉은 줄인데 그것은 백성들의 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불교를 중심으로 해서 왕을 중심으로 해서 뭉치고 있는 나라가 바로 태국이라는 말이죠. 근데 선교사들이 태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하면은 우상을 그대로 둔 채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우상을 없앴다고 합니다. 태국에서 교회를 하나 세우고, 방콕에서 교회를 하나 세우고, 지방 도에다 교회를 하나 세웠는데 그 교회 두세 명의 교인들 중에 우상을 없애겠다고 하니까 숲속에 가서 비밀리에 우상을 다 없앴어요. 그런데 문제는 고국에 파송한 교회에서 오신 안수 집사님이 너무너무 귀한 일이라 우상을 타파하는 이 일에 감격해가지고 사진을 계속 찍은 거예요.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고국으로 돌아갔다가 그것을 사진으로 빼가지고 사진기와 함께 가지고 돌아왔는데 내부 고발자가 생긴 겁니다. 저 사람이 불교상을 태웠다. 이건 태국의 국법으로 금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되려고 했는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가 되고 있었으면 막을 수가 있었는데, 문교부에서 종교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내부 고발자가 문교부에 가서 이 사진을 들고 증명이 있으니까 뭐 꼼짝할 수가 없는 것이, 이것을 가지고 문교부에 들어갔는데 담당자를 못 만나니까 나오다가 신문 기자를 만난 거예요. 그 신문 기자에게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 사진까지를 내보인 거예요. 그랬더니 3일 동안 전국의 신문 일면에 이 기사가 다 떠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같은 선교사님들이 당신 빨리 나가야 된다, 안 그러면 추방당한다. 그래가지고 추방되기 하루 전에 아무 기약도 없이 정처 없이 비행기표 되는 곳이 싱가포르여가지고 싱가포르로 바로 자기는 피신하고, 자기 아내는 그날이 둘째 아이를 낳는 출산 예정일인데 기약 없이 비행기 타고 조국으로 바로 돌아온 거예요.
한동안 얼마나 낙심하고 실망하고 하나님께서 태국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몰라도 너무나도 모른 것 아닌가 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싱가포르에서 지내는데, 놀라운 사실은 싱가포르이 4개 국어를 하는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선교단체들이 모여들고, 싱가포르이 소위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태국의 건축 노무자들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싱가포르에 있었지만은 태국에서 온 노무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반면에 선교단체들이 다 싱가포르에 와 있는데 그 OMF 선교 사역 훈련원의 팀장을 맡으면서 한국의 젊은이들을 계속 데려다 훈련을 시키고, 그것이 60여 명이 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태국에 있는 인재들을 데려다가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고, 심지어는 자기 아주 명민한 둘째 딸이 태국 현지 사역자와 함께 결혼해가지고 태국에서 사역을 하면서 여전히 추방은 당했으나 77개 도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도 계속해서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에게 물었어요. 이제는 25, 6년 됐으니까 태국으로 돌아와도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태국을 드나들기 위해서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드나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약에 태국에 와서 거주하게 되면은 고발자가 고발을 하면 저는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 고발자가 나를 잘 아는 사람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국의 땅을 밟지 않고도 싱가포르에서 그 사역을 하고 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익숙하냐 낯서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순종하는 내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익숙해져서 주님과 멀어진다면 문제지만은, 익숙해져서 주님과 더 가까워진다면 그 익숙함이 저주가 아니라 위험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익숙함이 하나님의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일상의 익숙함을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익숙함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마음을 잘 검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을 극복해야 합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그 다음에 가시덤불에 파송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가시덤불에 파송하지 말라.
여기 가시덤불은 잡초를 말합니다. 가시덤불은 마태복음 13장 예수님의 비유에서 네 가지 땅 중에서 가시떨기밭을 말합니다. 가시떨기밭은 가시가 기운을 막아서 씨를 뿌릴지라도 뿌리는 내리지만은 비정상적으로 웃자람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땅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13장 22절에서 예수님이 이것을 친히 해석해 주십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소위 예수 믿기 이전에 육신의 정욕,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유혹받고 있는 물질의 유혹, 이것이 계속해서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있으면 우리에게 말씀이 뿌려질지라도 자라지를 못하고 신앙이 건강하게 자라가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어느 누구라도 세상에 염려가 없는 사람 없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어느 누구라도 물질로부터의 유혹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것을 뽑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잡초를 뽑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을 모신 주님과의 관계가 물질 때문에, 세상 염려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밀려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짐으로 말미암아 물질 문제가 정리되고 세상에 염려하는 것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다 정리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음란의 가시덤불을 뽑지 못하면 가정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도박에 가시덤불을 끊지 못하면 경제적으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돈이 그 사람의 마음을 가득 채워서 돈이 인생의 전부가 돼버리면은 돈이 하나님과의 관계 우선순위를 밀어버리기 때문에 그 신자는 그 모습 자체로 타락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 안에서 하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염려와 물질의 유혹의 가시 잡초를 뽑아내시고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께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4절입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묵은 땅을 갈아엎어야 되고 가시 잡초를 제거해야 되고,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없애야 할 것, 베어내야 될 것들을 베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냐면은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태어난 지 8일 만에 남자의 생식기의 표피를 뺍니다. 이것을 할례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속이다 하는 하나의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 속한 그 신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대로 주님의 소속이 되어서 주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고 말씀합니다. 할례라는 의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라는 기도라는 찬송이라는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속해서 내 안에 계신 주님, 주님 안에 있는 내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순종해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요 천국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 28절로 29절에 보면 이걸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하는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표면적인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이면적인 할례가 할례고 이면적인 유대인이 진짜 유대인이다. 무슨 말입니까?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주님께 소속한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할례 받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하고 칭찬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께 속한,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께 속한 사람들로서 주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어서 새로운 생명의 가치로 살아간다면 당연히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 양심을 지배해야 되고 내 생각을 지배해야 되고 내 감정을 지배해야 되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마음에 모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분에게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건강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사실 마음의 잡초들을 잘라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거나 느끼게 하는 것이 있으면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제가 긴 설명 드리지 않고 케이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지난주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미 여러분에게 광고하고 해서 아시겠지만은 지난주에 군 선교를 30, 40년 동안 하고 계신 목사님이 예배당을 리모델링하기 위해서 도와달라는 공문이 왔고, 처음에는 사무원에게 토요일 날 회계부에 신청하라고 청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주일날 새벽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은, 그거 간단한 것이니까 혹시 교인들 중에 그런데 쓰고 싶은 돈 혹은 그런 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사무원에게 그거 청구 취소하라고 하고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주일날 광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마음과 마음, 내 안에 있는 주님과 여러분 안에 있는 주님이 통했는지 여러분 여러 사람이 하겠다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딱 잘라서 두 사람, 1번, 2번만 하고 나머지는 다른 데 혹시 할 때 있으면 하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했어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어떤 감동을 주시고 느낌을 주실 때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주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 선교사님과 커피숍에서 만나 저는 질문하고 선교사님은 계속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사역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한 중년 부인이 건너편에 있었는데 우리는 그 의식도 못했는데 그분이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다 들었는가 봐요. 그래서 그분이 너무나도 감동을 받았는지 무엇을 하나 들고 가까이 오더니, 저는 서울 어느 교회에서 온 권사입니다. 선교사님의 이야기 감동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휴지를 하나 주고 가는 거예요. 그 보니까 휴지에다가 돈을 쌌는데 보니까 태국 돈으로 1000밧입니다. 1000밧이면 우리 돈으로 약 32,000원 정도, 35,000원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아, 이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니까 그 권사님 왈, 그래야 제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런 총총걸음으로 가버렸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통치인 줄로 믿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이야기 하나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설교 준비를 오후에 하고 있는데 참 아름다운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목사님, 제가 노무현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노무현 영화 나왔습니까? 나는 몰랐어요. 노무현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깨달은 것이 있어서 목사님께 고백해야 내 마음이 시원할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에 목사님과 차 타고 가다가 수년 전 이야기인 것 같아요. 목사님이 왜 노무현 씨가 자살했을까요? 물었을 때 제가 그냥 단번에 하는 말이 속이 좁으니까 자살했지요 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까 내가 너무너무나도 잘못했습니다. 그것이 나한테 뭐 잘못됐단 말입니까? 그랬더니 목사님한테 그렇게 말했으니까 목사님한테 잘못했다고 고백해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양반이 속이 좁으니까 죽었지요. 그 사건이 기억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하고 이런저런 덕담을 나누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분이 누군지 궁금하지요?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 목포 새한교인입니다. 이름은 비밀. 우리 목포 새한교회 성도들의 신앙 양심이 이렇게 살아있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모신 거듭난 마음, 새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면 바르게 살아갈 수 있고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유혹에 빠진 모든 것들이 다 헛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모시고 사는 우리의 마음은 지금이 천국이고 영원히 그렇게 천국 생활할 줄로 믿습니다. 새 마음을 가진 사람답게 깨끗한 마음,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6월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숭구망측합니다. 달아졌습니다. 예배하지 않으면서도 괜찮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게을렀고 찬양이 형식적이었습니다. 주여, 이날 아침 주의 떡과 잔을 마실 때에, 먹을 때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